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카드는요, 바로 TCC에서 제작한 퓨어 플레잉 카드입니다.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퓨어 플레잉 카드는요, TCC에서 제작한 카드인데요. 제가 TCC 카드를 굉장히 많이 구매를 했는데 이 카드는 USPCC 생산이 아닌 걸로 제가 느껴지기엔 USPCC 생산이 아닌 걸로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이 카드의 재질은 제가 이따 설명해 드리겠지만 오디세이 카드와 굉장히 똑같은 느낌의 재질이에요. 카드의 가격은 저렴한데 반면에 재질은 오디세이와 비슷한 재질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디세이 카드 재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버전 1 말고요. 그 보리얼 덱, 에테르 덱이 카드가 굉장히 말랑말랑하면서 얇고 그렇게 스프링이나 드리블을 했을 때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이 카드도 굉장히 카드가 얇고 말랑말랑하고 드리블이나 스프링을 했을 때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먼저 카드 케이스의 외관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따란! 자, 보시면 이렇게 퓨어 플레잉 카드라고 써있고요. 이 카드는 녹덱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카드가 단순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카드에 이름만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양옆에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실도 없어요. 심지어 실도 없습니다. 실도 안 붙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 보면 TCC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TCC 플레잉 카드 로고와 이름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 케이스 외관을 살펴봤고요. 제가 카드를 꺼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카드를 꺼내는데요. 보시면 녹덱과 아주 흡사하게 생겼죠. 녹덱하면 카드 뒷면에 색깔만 딸랑 하나 딱 들어가 있는 그런 카드인데, 이 카드도 아주 아주 심플하게 녹덱과 똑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 색깔 안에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의 흰색으로 네모 모양이 하나가 더 있다라는 건데요. 이게 있으면 뭐가 좋으냐? 스프레드와 패닝을 했을 때 조금 더 녹덱과 다른 느낌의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스프레드를 했을 때 녹덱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그쵸? 그쵸? 하얀 테두리 때문에 카드가 뭔가 더 많아 보이고 뭔가 다른 느낌을 전달해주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패닝을 했을 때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겨서 녹덱과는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퓨어 플레잉 카드입니다.
자, 이렇게 방금 카드 뒷면과 이제 카드의 이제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카드는 너무 심플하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딱히 설명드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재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재질을 제가 앞에서 살짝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오디세이 카드와 굉장히 비슷한 말랑말랑한 재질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카드가 굉장히 얇고 이런 드리블이나 스프링을 했을 때 뭔가 좀 가볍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가볍게. 제가 이 카드를 구매했을 때 당시에 카드 그 설명란에 보면 레전더리 피니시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오디세이와 같은 재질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도 똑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오디세이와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런 스프레드나 패닝은 아주 깔끔하게 잘 되는 그런 재질입니다. 뭐 USPCC에서 생산이 안 했다고 무조건 나쁜 카드이고 뭐 재질이 안 좋은 카드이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이 카드는 USPCC 생산이 아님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부드러운 재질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카드의 앞면을 살펴볼 건데요. 조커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조커 카드인데, 사실 이 조커 카드는 좀 아쉽습니다. 제가 봤을 때 디자인을 너무 너무 대충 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그래도 카드가 이제 조커 카드와 똑같이 생겼다라는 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조금 더 이쁘려면 이 안에 이렇게 네모라도 좀 들어가서 이제 네모난 박스 안에 퓨어 글씨가 하얀색으로 해서 이런 좀 뭔가 그래도 그림이 하나 들어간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커 카드 너무 심플해서 좀 아쉬워요. 이 뒷면 자체가 심플한 건 좋은데 조커 카드가 너무 심플한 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카드의 앞면은요, 바이시클 카드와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똑같은 디자인이고요. 똑같은 디자인인데 이게 생산지가 좀 다르다 보니까 뭔가 이 카드가 조금 더 밝은 느낌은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정확한 건 아닌데 뭐 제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그냥 뭐 느낌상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뭔가 조금 색상이 바이시클과는 살짝 다른 것 같다. 색감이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다 똑같이 생겼죠. 바이시클이랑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똑같이 생겼고요. 짜라란 보시면 여기 A 스페이드입니다. A 스페이드도 굉장히 그냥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A 클로버 따라라라 라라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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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 카드에는 광고 카드나 뭐 특수 카드 그런 게 들어있지 않고요. 딱 54장 이렇게 총 조커까지 해서 54장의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이렇게 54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퓨어 플레잉 카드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사실 이 퓨어 플레잉 카드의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녹덱처럼 다양한 색상의 컬러의 카드들이 있습니다. 뭐 노란색도 있고요, 파란색도 있고요, 빨간색도 있고요, 뭐 다양한 색깔이 있는데 저는 그런 다른 색깔은 개인적으로 뭔가 안 끌리더라고요. 그냥 그 색깔이나 뭐 색감이나 이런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저는 그거를 주문하진 않았고, 이 검은색만, 그냥 검은색이 제일 무난하고 심플하면서 이쁜 것 같아서 이 검은색 카드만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캔매직 샵에서 단돈 9,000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 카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뭐 가격도 싸고 뭔가 바이시클과는 다른 재질을 느껴보고 싶다 하신다면 이 카드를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지금까지 유캔매직의 지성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